1800년 후반, 1900년 초, 그 한국의 조선인이었죠. 일제시대 때. 고종이 살았을 때부터 일제시대까지 있었던 윤치호 씨가 했던 말 중에 가장 큰, 많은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그저, 남이, 누군가 한 사람이 다구리를 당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 한 사람을 그냥 두들겨 팬다, 이런 말을 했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이분이 말씀하신 것 중에 조선인들은 두 가지 큰 단점이 있는데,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한다는 것하고 그리고 또 너무너무 게으르다고 하는 거하고, 이 두 가지가 조선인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게으르지는 않게 되었어요. 1950년 6.25 전쟁 치르고 그랬을 때만 하더라도, 한국이 농업사회였을 때만 하더라도 게으름이 있었는데, 1961년 박정희 대통령님이 5.16 혁명을 이끌고 난 뒤에 한국의 경제를 농업사회에서 산업사회, 중공업사회로 바꿔야 먹고 살 수 있다라고 국가정책을 바꾸고 난 뒤에 우리도 잘 살 수 있다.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들고 새마을 운동을 하고 열심히 열심히 해서 한국 사람들의 그 아주 못된 습성 중에 하나인 게으름을 퇴치시켰습니다. 그것은 박정희 대통령님의 위대한 문화혁명이었죠. 그리고 또 사실 박정희 대통령님 때는 그 공무원들의 부정부패를 뿌리 뽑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특히 공공기관에 있는 사람들이 부정부패하고 뇌물 먹고 거짓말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엄격하게 했어요. 그래서 저런 것들도 잘 자리를 잡았으면 한국 사람들이 박정희 대통령님 덕분에 부지런해지고 거짓말도 안 하고 정직해지는 이런 사람들이 됐을 텐데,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한 사람이 된 것은 맞는데 정직하지 않고 거짓말하는 게 너무 많아요. 아직도 그렇죠. 대개 이 주사파 좌파들이나 빨갱이들이 그 자들의 악랄한 거짓 선전 선동으로 대한민국 사회가 거짓말이 범람하고 있죠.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주사파 좌파나 이 거짓말쟁이들, 빨갱이들은 확실하게 퇴치시켜야 한다고 봅니다. 오늘도 뉴스를 보다 보니까 정말 거짓말들이 아주 난무합니다. 정말 이 나라를 어떻게 끌고 갈지. 자, 그 중에 첫 번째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연철. 어저께 제가 김연철 이야기를 이 사진을 가지고 하면서 분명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드렸죠. 이 김연철이 말하는 이 얼굴 표정, 이 눈을 보고서, 얼굴 표정을 보고서 이게 거짓말하는 얼굴이다 라고 제가 어저께 아주 단정적으로 얘기를 했어요. 김연철이가 지난 8일 국회에 나가서 그 북한으로 강제 북송된 그 북한 주민 2명이 죽더라도 북한으로 돌아가겠다는 진술을 분명히 했다고 그렇게 김연철이가 국회에서 발언을 했는데 요 말이 새빨간 거짓말이었죠. 오늘 신문에 그 새빨간 거짓말이었다라는 게 나타났어요. 저는 어저께 이미 김연철이 거짓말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신문에서는 오늘 아침에 증거를 찾아서 이런 신문 보도를 했습니다. 북한의 주민 2명이 북한으로 돌아가고 싶어 했다라는 김연철의 보고는 거짓말이었다라고 신문에 나오게 된 겁니다. 아, 정말 이 자들은 말이죠. 장관이라고 하는 놈이 국민을 상대로 이렇게 버젓이 거짓말을 하는 거, 이런 것들은 즉결 처형해야죠. 사실은 정말 나라가 제대로 되려면 이런 자들은 즉결 사형을 시켜야 됩니다. 어떻게 국민 앞에서 그리고 국회에 나가서 그걸 물어보는데 거짓말을 합니까? 처음에 이 사건이 신문 기자에 의해서 몰래 이것이 발각이 되었죠. 원래는 김현철이나 문재인이 국민들에게 속이고 싶어 했던 사건인데 그것이 이제 들통이 났단 말이에요. 그럼 들통이 났으면 그 다음에라도 정직하게 말을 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입만 벌리면 그냥 거짓말하는 거예요. 국민들에게 진실을 말하지 않고. 이런 자들이 지금 앉아 있어요. 그러니 얘네들이 뭐 북한하고 뭐 잘 된다. 그럼 그거가 정말 우습죠. 무슨 거짓말을 하나. 문재인하고 그 청와대에 있는 애들은요, 지금 당장 검찰이나 아니면 군인들이 가가지고 잡아야 돼요. 끌어내려야 됩니다. 국가와 국민을 상대로 버젓이 거짓말하는 자들은 한순간도 저 자리에 앉혀서는 안 되는 거죠. 이거는 김현철이가 혼자 거짓말한 게 아니라 그거는 그 청와대에서 허락을 받았다고 봐야겠죠. 자, 거기다가 북한 어민이라고 했는데 솔직히 이 사람들이 어민인지 아니면 북한 군인인지, 그럼 저는 이거 북한 어민이라고 한 것도 이거 거짓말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여기서 배에 두 명이 북한으로 강제 압송당한 사람들 나이가 22살, 23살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럼 22살 청년, 23살 청년이 어민일 수가 없어요. 군인이죠. 북한은 군대 한번 들어가면 거의 10년 동안 근무를 한다 그러죠. 그러니까 한 18살에 북한 군대에 징집당하면 28살에 군대에서 제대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북한 젊은이들은 거의 90%가 북한 군대로 징집을 당해요. 이것도 북한 어민이 아니라 북한 군인이죠. 그럼 북한 군인이 대한민국으로 배 타고 넘어왔을 때는 북한 군을 탈영한 거죠. 그럼 군인이 탈영을 하면 그거 총살형이죠. 그러니까 이 북한 군인 두 명은 누누이 한국에 들어와서 조사를 받는 동안 내내 한국에 살고 싶다, 북한에 가고 싶지 않다 라고 누누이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북한 군인 두 명을 추방을 해서 북한으로 돌아가면은 탈영병으로 총살당하는 그런 아주 악랄한 짓을 그 청와대에 있는 놈들이 저질렀다라는 겁니다.
청와대에 있는 놈들은 살인마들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이것은 또 국법을 어긴 것도 어긴 거고, 또 이제 얘네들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통일부 대변인 이상민이가 이번 사례가 첫 사례였다. 추방한 게 <laughs> 이렇게 말을 했는데 솔직히 이거를 누가 믿겠습니까? 이번 사례가 첫 사례였다는 걸 누가 믿냐고요. 이전에도 여러 번 있었다라는 것을 그거 니네들이 숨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짐작해도 틀림이 없을 겁니다. 맨날 속이다가 들키고 들켜도 거짓말하고. 자, 이것은 그래서 자유한국당의 나경원이 이번에 북한 군인 2명 송환은 북한 눈치 보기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이런 것들이 헌법 위반이다. 이건 뭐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헌법 위반에다가 인권 위반에다가 인륜 위반에다가 이거는 인간으로서 포기한 짓을 한 거죠. 자, 그러니까 이번 사건에 이 지휘 계통을 보면은 그 땡땡땡 중령이 그 김현종 안보실 차장에게 연락을 취했죠. 그리고 김현종 안보실 차장은 정의용 안보실장에게 보고를 했겠죠. 정의용은 당연히 문재인에게 보고했겠죠. 그러니까 이 지휘 계통이 보면은 땡땡땡 중령하고 문재인까지 다 연결된 거예요. 문재인도 다 알고 있었다. 그럼 문재인도 사람을 죽이는데 동조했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북한 군인 2명이 북한으로 가서 거기다가 북한의 김정은의 명령에 따라서 움직이는 꼭두각시다 라고 하는 것이 여기서 드러난 거죠. 대한민국 정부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봐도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북한의 김정은이 문재인에게 야, 거기 그 뭐야 그 자리에 휴전선에 있는 군인들 말이야. 걔네들 좀 파티 열게 해주고 휴가도 보내주고 하루 정도 걔네들 팍 풀어주게 해. 명령이야. 이러면은 문재인이 북한 김정은 말 듣고 휴전선에 있는 대한민국 군인들 경계도 서지 않고 그냥 낮잠 자고 축구놀이하고 휴가 가고 완전히 당나라 군대로 만들어 놓고 김정은이 쳐내려오고 싶으면 아무 때라도 쳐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죠, 지금. 김정은이 문재인 무서워서 못 내려오고 그런 상황이 아니다. 그런데 왜 김정은은 그럼 이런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군대를 내려보내서 6.25 때처럼 해서 그 대한민국을 접수할 수도 있는데 왜 김정은은 내려오지 않느냐? 그거는 미국 때문에 내려올 수 없죠. 그래서 못 내려오는 거예요. 미국만 아니면 지금이라도 한밤중에 우리가 잠자고 있는 사이에 북한에서 인민군이 새벽에 몰래 서울로 들어와서 서울을 접수할 수도 있는데, 그랬다가는 북한이 완전히 거들이 나죠. 잠시 잠깐 서울을 점령할 수는 있지만 대한민국의 반격을 받아서 북한 김정은 정권이 몰락하는 결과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군사상으로는 김정은이 대한민국을 접수할 수 있어요. 지금요. 김정은이 실력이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고 대한민국 국군의 무기가 너무너무 훌륭해서 못 내려오는 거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북한 군인, 문재인이 북한 군인 2명을 강제로 북한으로 되돌려 보낸 것은, 이것은 대한민국의 모든 행정체계, 대한민국 국가의 조직을 문란하게 한 아주 국기문란죄로 문재인부터 정의용, 김현종, 그리고 김연철 통일부 장관, 국정원장 서훈, 뭐 이 자들을 말이죠. 전부 다 지금 당장 구속해야 됩니다. 이거 정말 엄청 무서운 일입니다. 이게요.
자, 그 배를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돼지열병 때문에 소독했다고 하는데 이것이 거짓말이라고 했죠. 분명히 이 배에 무슨 흔적이 있었을 텐데, 예를 들어서 다른 16명을 죽였다고 하면 핏자국이라도 있을 텐데 아무 증거가 없어요. 그러니까 16명 살인한 살인마다 그거는 믿을 수가 없어. 그건 거짓말이야. 소독을 한다고 하면서 여기에서 무엇을 감추었겠냐라는 거죠. 아마도 북한의 김정은이 그 배에 이러이러한 흔적이 있을 텐데 그 흔적을 다 지워라 라고 명령과 지령을 내렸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증거도 안 남기고 이렇게 하냐. 이거는 보통의 이런 배를 납포할 때 이런 거에 검증반을 보내게 되면 기본적으로 매뉴얼로 배에 대한 모든 사진을 채증을 남기는 것이 매뉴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사진 찍고 뭐가 있었는지 다 기록하게 돼 있어요. 금덩어리가 있으면 금덩어리 몇 그램이 있었는지, 쌀이 몇 킬로그램 있었는지, 그 오징어가 몇 개가 있었는지 그거 다 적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사진을 찍지 않았다라는 것은 사전에 청와대에서 명령이 내려갔겠죠. 자, 그 배에 올라가더라도 그 배에 관련된 것은 다 싹 없애버려. 사진 찍지 마. 증거 남기지 마. 그러고 지령을 내렸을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무슨 증거가 나오면 그것이 북한 김정은에게 안 좋은 그런 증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한국당은 이런 거 요구해야 돼요. 그 북한하고 이번 통화, 이번에 그 북한 군인 2명을 강제 북송시키는 과정에서 북한과 청와대 간에 무슨 통화를 했는지 그 내용 전부 공개해야 합니다. 문서가 왔다 갔다 했으면 문서도 모두 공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해군도 이거 압수수색해야 돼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그 당시 동해안에 있는 해병대도 압수수색해야 돼요. 육군 마찬가지고, 국정원 마찬가지고, 통일부 마찬가지고, 싹 다 얘네들 압수수색하고 엄정한 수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동해상에서 저 배를 납포할 때 그때도 북한에서 어떠어떠한 배가 동해안으로 가니까 그거 잡아라 라는 명령을 받고서 동해안에서 그 배를 잡았는지, 아니면 북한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한국 해군이 이러한 배를 불시에 나포하게 됐는지 그것도 다 공개해야 돼요. 그래서 나포를 한 순간 그 나포 경위에서부터 조사하고 5일 동안 그리고 강제 북송하기까지 모든 것들을 국민에게 공개해야 됩니다. 여기서 그 보고서 잘잘못을 가려서 문재인이 뭔가 부적절한 직권남용이나 또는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거다. 국법을 문란한 거다. 이런 것이 나오면 문재인을 당장 구속 수사해야 됩니다. 이거 그냥 넘기면은 안 됩니다. 자유한국당은 좀 세게 나가세요. 제발 좀. 이런 거 세게 나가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안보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문재인을 어떻게 믿냐. 내일이라도 북한의 인민군이 쳐내려오면은 대한민국 국민 다 죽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걸 좀 얘기하면서 언론에다 대고 인터뷰도 하고 문재인을 좀 쪼라 이거야. 그러면은 내년도 선거에서 니네들 말이야 엄청 많이 당선될 거 아니야. 이런 거 좋은 거 나왔는데 왜 찡찡대기만 해. 좀 본격적으로 하란 말이야. 강하게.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16일 같은 경우에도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전부 다 광화문에 나와. 니들 뭐 하는 거니 니들. 나와서 거기 나온 국민들하고 함께 문재인 퇴진 투쟁에 동참하란 말이야.